고등학교 검정고시 2021년 1차 기출문제입니다. 과학 2번.
2. 그림과 같이 핵분열로 발생한 열에너지로 터빈을 돌려 전기에너지를 생산하는 발전 방식은 1. 핵발전, 2. 파력발전, 3. 풍력발전, 4. 태양광 발전.
정답 1. 핵발전. 그림과 같이 방사능 에너지를 가지는 우라늄에 중성자를 가하면 우라늄과 같은 방사능 물질은 높은 열을 내면서 계속 분열하게 됩니다. 이때 이 열을 이용해 물을 끓이고 이때 생기는 수증기를 통해 터빈을 돌려 발전합니다. 파력 발전은 발전기를 바다에 떠있게 할 수도 있고 방파제와 같이 육지에 고정시켜 만들 수 있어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전기 생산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전기량을 많이 생산할 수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풍력 발전은 바람의 세기를 이용해 전기에너지를 생산하는 방식입니다. 바람이 불게 되면 풍력 발전기 맨 위에 프로펠러가 돌게 되고 이렇게 생긴 운동에너지를 이용하여 터빈을 돌려 발전합니다. 친환경적이고 한번 설치를 하면 오랜 기간 동안 발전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바람의 세기가 약할 경우 설치할 수 없는 지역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또한 높은 산이나 바닷가 근처에 설치할 수밖에 없어 환경이 파괴되고 터빈이 돌아갈 때 생기는 소음 또한 문제로 지적받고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은 태양빛을 이용한 반도체로 전기 에너지를 생산합니다. 태양에너지는 무궁무진합니다. 그러나 현재 태양광을 이용하는 반도체의 효율이 낮고 넓은 면적의 광집적 반도체를 설치하여야 발전을 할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제는 학교, 사무실, 아파트 등에서 보조적인 발전 방식으로 보편화되어 가고 있습니다.